안녕하십니까, 하성기입니다. 오늘 커트는 송중기 스타일, 연예인 스타일 한번 따라잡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많이 하는데요. 약간은 군인적인 머리인데 군인 중에서도 장교 머리입니다. 근데 어, 드라마이기 때문에 약간 기장이 있어서 그런 기장을 싱글용으로 표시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실질 뭐 군인들은 좀 더 짧게 자르겠죠. 좀 이렇게 많이 바짝 미는데 그런 게 이제 드라마 특성상 그런 느낌. 그 대신 약간 짧은 전체적인 느낌과 앞머리를 세우는 이런 느낌들의 머리를 한번 잘라보는데요. 머리를 자른다는 것은 지금 이 정도 기장에서 송중기 머리를 자른다는 것은 남자로 봤을 때는 롱에서 쇼트를 자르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자가 송중기 정도의 기장에서 이 정도 길려면 한참 길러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머리의 컨셉을 빨리 잘 잡고요. 전체적인 그런 컨셉을 잡고 출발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먼저 센터 파트를 나누고요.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자를 것인가. 남자들 머리는 top에서부터 자르는 방법이 있고 옆에서부터 자르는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 이 머리 같은 경우는 머리가 길기 때문에 사이드에서부터 자르는 테크닉으로 해서 들어가 볼 텐데, 어, 전체적인 이 섹션의 양이 되게 중요합니다. Ear to ear 라인 나누시고요. 그 다음에 절반, 이 머리의 절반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밑에 정도로 섹션을 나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부분의 머리는 서야 되고 top의 머리를 결정을 짓는 부분의 머리가 되고요. 이 밑에 부분의 머리는 짧아지는 머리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남자 머리를 크게 세 개의 분류로 나눕니다. 근데, 어, 그 세 분류는, 어, 댄디 커트, 그 다음에 뭐 two block, 그 다음에 아주 짧은 모히칸 그런 느낌으로 나눠지는데, 지금 이런 머리도 two block에 들어가는 머리긴 머리지만 그래도, 어, 약간의 two block이기 때문에 양쪽에 손 대주고요. 그러면 한쪽 사이드가 이렇게 나눠졌죠. 이는 나눠진 상태에서 이 뒤에 볼륨이 들어갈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뒤에 볼륨이 들어갈 부분은 어, 이 부분에서 약간 둥글게 둥글게 삼각형을 나눠줍니다. 자, 이렇게요. 아까도 말했지만 송중기 스타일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드라마에서 봤던 것처럼 드라마의 본머리는 장교 스타일입니다. 뭐 멋을 내려고 하는 머리는 아니죠. 그렇지만 워낙 요즘 어, 연예인들 머리, 연예 드라마가 이렇게 히트를 치면 그 머리를 따라하고 싶은 사람들 되게 많아서 그런 커트를 좀 더 쉽게 제가 교육자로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게 설명해 주기 위해서 이 작품을 하는 겁니다. 자, 남자 머리를 자를 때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숱이 많을 때는 먼저 질감 처리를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잘라야 될 기장을 설정을 한 다음에, 설정을 한 다음에요, 거기에서 먼저 싱글링으로, 틴닝으로 먼저 한번 잘라줍니다. 그러면 모량이 적어지겠죠? 그 다음에 커트를 하면 훨씬 더 쉬워집니다. 반대쪽도 숱이 많죠. 여기서 내부에서부터 그대로 올라오면서 모량을 먼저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머리가 지금 숱이 작아지는 게 느껴지죠? 이게 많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라놓고 나서 잘라야 됩니다. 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머리에서 송중기 머리를 자른다는 것은 남자 롱에서 쇼트를 자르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질감을 처리하지 않고 커트를 한다면 되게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질감을 좀 처리해 놓으면요, 훨씬 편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긴 머리에서도 숱을 잘 쳐주면 훨씬 손질하기 편해집니다. 자, 그렇게 와서 먼저 본인이 잘라야 될 부분의 머리를 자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부터 이발을 해봤는데요. 그, 이 장교 스타일들은 사병보다는 약간 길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질감을 친 다음에 이제 커트가 들어갔는데요. 커트를 한번 한쪽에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기장은, 기장 설정은 이 위에서부터 자르는데요. 기장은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에서 가이드라인 잡겠습니다. 이게 지금 기장입니다. 이렇게 기장. 아주 바짝 잘라진 머리는 아닙니다. 그 기장에 맞춰서 이제 머리를 싱글링으로 잘라 올라갑니다. 그대로요. 그래서 이 기장이 약간 있게. 근데 지금 송중기 머리 같은 경우는 약간의 곱슬기가 있는가 하면 우리 여기 모델 같은 경우는 약간 직모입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이 약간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와서 머리를 잘라주는데요. 싱글링은 그대로 와서 그대로. 만약에 질감 처리를 안 하고 싱글링 한다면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이 라인들을 그대로 파줍니다. 자, 라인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뒤에서 이 백은 되게 머리가 많기 때문에 중간에서부터, 이 중간에서부터 머리를 먼저 잘라주고요. nape 연결해주면 됩니다. 중간에서부터 머리를 잘라주고, 그쵸? 중간에서부터 머리를 잘라주고요. 이 중간에 맞춰서, 이 중간에 머리를 잘라주고 나서 이 중간에 맞춰서 nape에서부터 머리를 잘라가서 올라오면 되게 편안하게 singling 할 수가 있습니다. nape에서부터 처음부터 올라가면 되게 위험합니다. 잔머리들은 다 클리퍼를 잘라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기장 중심에서부터 잘라주고, 중심에서부터 자른 다음에 중심에서부터 머리를 잘라주고 다시 nape에서부터 그 중심까지 연결해주는 singling 테크닉으로 잘라주시면 되게 쉽게 머리가 잘라질 겁니다. 자, 그러면 한쪽이 지금 머리가 잘라지고 있죠. 자, 반대쪽부터 잘라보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같이 기장 삼 센티미터 정도 기장을 설정하고요. 삼 센티미터 정도 기장을 설정하고 그에 맞춰서 밑에서부터 잘라오는 singling 기법을 잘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singling이나 하면 우리가 디자이너가 돼서 한번 꼭 기능적으로, 그렇죠? 우리 송중기 스타일을 떠나서 기능적으로 singling은 본인이 갖춰야 됩니다. 그렇죠? 그대로 귀 밑에서부터 머리를 들었어요. 그대로. 자, 뒤로 갑니다. 이 부분은 중간부터 잘라냈습니다. 중간부터 자르고, 중간부터 자르고요. 중간부터 잘라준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nape에서부터 머리를 잘라서 올라옵니다. 그대로. 자, 그 상태에서 다시 티닝을 빼고요. 아웃라인을 수술. 그대로. 그래서 겉에서 이런 소프트함이 보이지 않으면 스타일이 아주 아주 진짜로 예쁘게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느낌이 나오고 있죠. 지금 테두리만 자르지 않고 전체적인 느낌은 커트가 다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정도 미들 존의 커트가 끝났죠. 머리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클리퍼를 이용해서 라인을 잡아주는데요. 라인은 자연스럽게 지금 삼 밀리미터 정도 제가 끼웠습니다. 삼 밀리미터 정도 끼워서 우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지금 머리를 다듬어 주고 있습니다. 그대로 삼 밀리미터를 끼웠습니다. 완전히, 완전히 짧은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삼 밀리미터를 끼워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얗게 잘라진 건 아니죠. 그래서 그 느낌에서 삼 밀리미터로 밑에서 위로 그대로. 자, 그 상태에서 귀 옆에 머리를요, 이런 데는 그대로 파줍니다. 그 다음에 라인들 그대로 돌아서 이제 직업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여기를 깔끔하게 자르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이제 보통 연예인들은 얼굴이 작고 그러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렇게 짧게 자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삼 밀리미터를 끼워서 자르시면 아마 여러분들도 훨씬 더 쉽게 이 머리에서 적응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긴 데는 약간씩 다듬어 줍니다.
자, 그래서 라인도 살짝씩 살짝씩 군인식을 자르듯이 살짝씩. 항상 커트라는 것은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이 주변 머리가 잘 잘려 있으면 그 위에 머리가 한층 더 멋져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에서 좀 더 신경 써주시면 여러분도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대로 마무리. 여기는 약간의 다운펌을 할 거예요. 약간의 다운펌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 머리를 다 잘랐을 때 이 부분의 머리 이렇게 죽겠죠. 이렇게 죽게 머리가 나오게 그런 만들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위에 머리를 내리겠습니다. 자, 위에 머리를 내려서 커트를 하는데요. 어, 남자 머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자르는 커트 테크닉이 있고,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잘라서 이제 옆에랑 연결하는 테크닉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자르면 참 좋습니다. 내가 세워야 될 기장이 있죠. 세워야 될 기장을 먼저 설정을 합니다. 딱 기장을. 지금 이 기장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잘라줍니다. 잘라주면서 이 머리 이렇게 세울 거 생각하면서 가운데서부터 기준을 자릅니다. 그대로 전체적으로 얼굴 쪽으로 오면서 세울 거 생각하면서요. 앞머리까지 다 앞쪽으로 와서요. 이렇게 세울 거니까요. 그 다음에 지금 앞머리와 옆머리의 이 기준에서 그대로 들어서 연결합니다. 그래서 사이드 따로 top 따로 자르죠. 뭔가 스타일을 지금 만들려고자. 그러면 약간씩 얹혀지는 머리가 있는데 이걸 마무리해서 다듬어주면 됩니다. 그대로.
지금 송중기 연예인 스타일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자르는 방법, 그 다음에 그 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앞머리가 지금 머리가 나왔고요. 세울 거라는 거 생각하고요. 저는 앞에 거울이 없고 카메라를 보고 자르기 때문에 기장감을 한 번 더 거울을 봤습니다. 뒤에는 탑에 맞춰서요. 그대로 들어서 연결해 줍니다. 뒤에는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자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테크닉을 사용해서 잘라도 됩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커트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송중기 스타일 같은 경우는 기본 커트입니다. 기본 커트인데 왜 디자인 커트하고 기본 커트하고 차이는 기본이라는 건 무난하게 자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자르는 커트는 얼굴형에 맞는 조화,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얼굴 형태에 맞는 조화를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제 디자인 커트는 그 사람에게 개성을 찾아주는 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이렇게 약간 군인적인 느낌, 그런 머리 짧은 느낌들은 이 전체적으로 그 기장과 그 고객에게 가장 맞는 기장의 그런 느낌들을 찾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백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위아래가. 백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사이드는 길어져 있습니다. 약간. 왜 길어져 있냐면 이걸 맞춰버리면 각이 서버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위에보다 약간 길어지게, 봐봐, 이렇게 하면 여기보다 약간 길어지게 눈에 보이지 않게 이렇게 길어짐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간혹 실수하시는 분들은 이 짧은 걸 여기다 맞추면 여기가 훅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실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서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런 게 눈에 보이지 않는 disconnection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밑에서부터 위로 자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밑으로 잘라서 왔고요. 그 다음 틴닝으로 숱을 좀 치겠습니다. 여기서 숱을 칠 때도 이 모근의 끝에, 끝부분의 숱을 되게 많이 쳐줬어요. 그래, 드라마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머리끝이 뭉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세워서 그대로 돌면서 그래도 숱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우리 여기 어, 모델 같은 경우는 직모를 타고났기 때문에 약간의 펌을 할 거예요. 펌을 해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잘 올라가게끔 머리를 할 텐데요. 이게 직모하고 곱슬하고 차이는 되게 많이 나요. 되게 많이 나고 그런 것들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면서 해줘야지 머리는 한층 더 성숙하고 예쁘고 세련된 머리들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숱을 치면서 지금 아주 버진 헤어에서 지금 자르는 효과이기 때문에요. 드라마라는 게 힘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군인들 안 좋아했다가 드라마, <laughs> 군인들 드라마가 나와서 요즘 군인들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유행이라는 게 지금은 매스컴을 통해서 진짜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퍼집니다. 우리 미용하시는 여러분들도 그럴 때 빨리빨리 내가 모르는 거 있으면 빨리빨리 공부를 해서, 그쵸, 여러분들 걸 만들어가는 게 굉장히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는, 우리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안 합니다. 그쵸? 지금 이제 커트가 어느 정도 질감과 커트가 다 끝났는데요. 이런 느낌에서 머리를 만져주면 굉장히 편하겠죠. 근데 요즘 이제 현대인들은 이렇게 약간 직모인 사람들 어때? 파마를 약간 해주면 훨씬 손질하기 편하겠죠. 사이드는 다운펌과 top은 약간 세울 수 있는 펌을 한번 해보고 그 펌을 끝난 다음에 전체적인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 남자로 따지면 롱에서 쇼트를 자른 것을 제대로 한번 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 후 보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아주 직모했는데요. 약간 뿌리를 다 꺾어서 퍼머가 된 듯하게 지금 펌을 우리가 볼륨 펌이나 뿌리펌 하죠. 그런 느낌으로 해서 전체적인 느낌을 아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 송중기라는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서 쏟아지게 그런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가게 오신 남자 손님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다 만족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고 자꾸 반복 학습 그리고 반복 트레이닝을 하는 걸로 한번 어때 잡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스타일도 상당히 어려운 스타일이었습니다. 되게 긴 머리에서 짧게 잘랐는데요. 여러분 가게에 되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